뭐, 경기 전에 선수들을 볼 수 있다고? 안녕하세요. 오늘은 meet and greet 체험하러 대한항공 홈경기에 왔어요. Meet and greet에 참가하려면 삼 번 게이트로 와주세요. 참가자 안내 부스가 있을 거예요. 참가자들이 모두 모이면 함께 게이트로 들어가요. 게이트로 들어와서 왼쪽으로 꺾은 후에 쭉 걷다 보면 Meet and greet zone 도착이에요. 이곳이 바로 meet and greet zone이에요. 팬분들을 위한 음료와 응원 문구를 적을 수 있는 도구들도 준비되어 있어요.
저도 한번 적어봤어요.
다 쓰고 나면 판넬에 붙일 수 있어요. 게다가 선수 라커룸 구경도 가능해요. 좋아하는 선수 라커룸 앞에서 사진을 찍어보세요. 깍! 드디어 선수들이 도착했어요. 선수분들에게 선물도 받고 자유롭게 사인도 받을 수 있어요. 정말이지 너무 행복했어요. 선수들과 다 함께 사진을 찍으며 경기 시작 전 일정을 마무리해요. 게다가 경기 입장 하이파이브에도 참여할 수 있어요.
여러분들에게만 선수들이 대기할 때 뭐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
어, 정지석이다. 지석이다.
그만 때리고 입장하실게요. 선수들이 저렇게 달려오는데 이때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고 설레고 어쩌고. 이렇게 선수 한 명 한 명과 하이파이브를 해요. 우리 선수들 파이팅! 경기 승리 시엔 선수들과 다 함께 승리 사진을 찍어요. 승리 사진까지 찍고 나면 즐거웠던 meet and greet 체험 마무리예요. Meet and greet 이벤트는 추첨을 통해 참가 가능하니 에스엔에스 공지를 놓치지 마세요.